십구 세기 후반 런던의 식탁은 여전히 지역의 울타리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고기는 비싸고 과일은 한정적이었죠. 그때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의 저렴한 고기를 신선한 채로 가져올 수는 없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얼음으로 시작된 한 줄기 상상력이 백오십 년 뒤 하늘 위의 냉장고로 진화한 이야기입니다. 그 시절 신선식품은 시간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얼음을 싣고 염장을 하고 통풍 덕트를 만들어도 대서양을 건너는 동안 고기는 썩어버렸습니다. 천팔백칠십삼 년 아르헨티나의 메모리얼호, 프랑스로 향하던 냉장육은 결국 부패했습니다. 그 누구도 신선한 고기가 바다를 건널 수 있다고 믿지 않았죠. 하지만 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프레더릭 튜더. 그는 겨울 호수의 얼음을 잘라 열대 인도와 카리브해로 팔아치웠습니다. 그는 얼음왕이라 불렸습니다. 보스턴의 얼음이 쿠바, 인도, 호주까지 팔려나갔죠. 하지만 바다는 잔인했습니다. 얼음은 녹았고 화물의 절반은 손실되었습니다. 얼음 무역은 인간의 상상력을 증명했지만 그것만으로는 전 세계를 이동할 수 있는 냉장 기술이 되지 못했습니다. 자연의 추위만으로는 대양을 건너는 신선식품 운송을 완성할 수 없었던 것이죠. 천팔백육십 년대 프랑스의 엔지니어들은 새로운 생각을 내놓았습니다. 공기를 압축하고 다시 팽창시켜 냉기를 만든다. 이것이 인류 최초의 기계식 냉각 장치, 벨콜먼 냉각 사이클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칠 년 아르헨티나의 에스에스 파라과이호가 최초로 화학 냉각 장치를 이용해 고기를 유럽으로 운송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계는 시끄럽고 불안정했지만 처음으로 인간이 온도를 기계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 년 호주에서 런던으로 향한 에스에스 스트라슬리븐호, 벨콜먼 냉각기를 탑재하고 양고기 사십 톤을 싣고 대서양을 건넜습니다. 구십팔 일 후 런던에 도착한 고기는 신선했습니다. 그 고기는 빅토리아 여왕의 식탁에도 올랐습니다. 이 한 번의 항해가 세계 식량 유통의 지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후 뉴질랜드, 아르헨티나, 남미의 항구들은 냉장 육류 수출로 새로운 부를 쌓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 냉장선은 이미 산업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르러 블루스타 라인의 임페리얼 스타호는 스물아홉 개의 단열 냉장칸과 brine 순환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냉매 가스와 전력이 결합하면서 고기, 과일, 유제품, 모든 식품이 바다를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오십 년대 컨테이너의 등장은 냉장 물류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냉장 장치가 달린 컨테이너, 리퍼 컨테이너의 등장으로 트럭, 선박, 철도, 항공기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상자는 단순한 금속 박스가 아니라 온도를 운반하는 기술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 세계가 팬데믹으로 멈췄을 때 냉장 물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백신, 시약, 의료 장비가 영하 칠십 도의 온도를 유지한 채 하늘을 가로질렀습니다. 백오십 년 전 얼음을 실었던 배는 이제 생명을 실어 나르는 비행기로 진화했습니다. 한국의 냉장 물류 또한 정밀하게 진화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 도의 온도 편차, 에이아이가 계산하는 배송 경로, 제주산 딸기가 하루 만에 서울 매장에 오르는 시대. 냉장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소비자와 생산자를 잇는 신뢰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한때 선박의 엔지니어가 온도를 매분 기록했다면 이제 그 역할은 에이아이가 맡고 있습니다. 기술은 여전히 신뢰를 지키기 위한 사람의 손끝에 닿아 있습니다. 얼음에서 시작된 냉장은 이제 전 세계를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인프라가 되었습니다. 신선함을 지키는 건 결국 사람의 손끝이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 항만 도시의 탄생, 물류가 만든 도시들. 그들은 어떻게 세계 물류의 심장이 되었을까요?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